오늘 공강이었는데 하루 종일 오늘까지인 과제를 조금 끝냈고요. 한 4시쯤에 끝냈고 잠깐 밥을 먹고 돌아와서 멘토링, EBS 멘토링을 해야 됩니다. 왜 안 들어올까요? 지금 이 친구가 3주째 이래요. 어떡하라고. 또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.
유튜브 뮤직앱은 광고 없는 재생 목록을 제공합니다.
별 하나 빼고 다 먹어. 별이 너무 많아.
지금 학교 갔다가 약속 갔다 와가지고 집에 왔는데요. 그리고 <laughs> 이것도 <laughs> 이제 시험이 딱 일주일 남았거든요. 제가 월요일 3개, 금요일 2개 <laughs> 이렇게 해서 총 5개를 보는데, 그래서 금요일에 보는 것들을 그냥 다음 주 화수목에 몰아서 공부하려고 월요일에 시험 보는 애들만 좀 공부를 할 건데, 그 월요일에 시험 보는 애들이 조금 빡세요. 파이썬을 본단 말이에요. 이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너라면 어떡할 거야? 파먹기가 사라지더라도 똑바로 할 거야? 고데기 하면 되니까. 휘낭시에 쇼핑을 또 오지게 해버렸어요. 아, 맛있겠다. 뭐 샀냐면요. 이렇게. <laughs> 화원에도 또 또 또 또 간 집. <laughs> 계속 가는 집. <laughs> 짠. 아, 뭐 하는데?
야.
아, <coughs> 어디서 이렇게 <coughs> 어디서 이렇게 새콤한 냄새가 <coughs> 얘인가?
아, 너무 힘들어. 왜 저래 혼자? 아, 너네한테 너무 힘들어. 뭐가? 돌리는 거.
아니, 내가 커피 갔는데 처음에 앉았는데 그 담배 구역 바로 앞에 앉은 거야. 그 냄새가 너무나 자리 옮겨야겠다 하고 갔는데 내 옆에 앉은 사람이 자꾸 공전을 막 떨어뜨려. 그래서 진짜 못 참겠어서 테이크아웃 잔에 담아주세요라고 했는데 여기 주변에서 또 갔다가 또 쏟아. 그래서 내가 괜찮아요 이랬더니 책상 닦던 걸레로 컵 닦으면서 그래서
1월 1일 날 출장 11월 4일부터 가야지.
어차피 조금 나가잖아. 진짜 사실. 네, 맛있어요?
응.
음.
안녕.
맛있다. 뭐라고?
이거 맛있다.
그니까.
잠실 갈래?
어?
잠실.
잘 가.
<laughs> 잠실에 이거 팝업하고 있어.
아, 지금 가자는 줄 알았는데.
얘기하셔야 돼요. 아니요. 땡겨주세요.
아, 그만해.
내 자리야. 나 자리야. 이거 뭐야? 뭐라고? 약간 뒤로 해봐.
날씨 짱 좋다.
수업 들으러 한의대 가기.
저희 한의대 복전하기로 했거든요. 침을 잔뜩 놔주겠어.
대외 활동했던 거 최종 보고서를 내고 공부를 할 거예요. 힘들었는데 끝!
호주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파블로바라고.
파블로바?
응.
어, 들어본 것 같아.
이게 호주 디저트인데, 머랭 깔고 위에 크림이랑 약간 과일 같은 거 올려서 하는 건데, 여기가 호주 살 버킷리스트 졸업을 무사히 하기.
어, 그 머랭.
무사 졸업.
졸업을? 무사 졸업.
두바이 첫 입문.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저 너무 설레고요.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
주작이요?
이런 거 해줄까?
와, 이런 것도 있다. 어때?
먹어.
이거?
맛있어.
맛있지?
응. 아니, 나는 사실 아까 그 떡이 너무 이빨에 달라붙었거든?
응.
근데 이거 약간 말차 맛이, 응.
말차가 개맛있다.
아, 여긴 저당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있는 거야?
응. 이게 저당이야.
이거 저당이야? 살 안 쪄, 그러면? 왜 대답을 안 해?
근데 그냥 아이스크림이랑 저당이랑 그 맛 차이가 없다?
응.
내가 두 개를 동시에 시켜서 먹어봤는데 그냥 없어, 차이가.
음. 응. 아, 진짜? 그럼 완전 메리트 있겠다.
응. 이게 피스타치오 맛 대신 말차가 나니까 더 맛있다.
어, 아니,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.
응.
말차랑 너무 잘 어울려.
응.
자몽. 아무 맛도 안 해. 먹어봐.
근데 약간 초코 맛?
에? 아무 맛도 안 나는데?
헤이즐넛 맛 난다.
약간 누텔라.
아, 헤이즐넛 가다이 뭐야?
누텔라에 비빈 느낌.
<laughs>
우리끼리 흑백요리사 찍고 있어.
아.
요거트?
어?
이거?
완전 이거 같아?
어.
섞었어. <laughs> 근데 이 맛 안 나지? 어. 말짱 맛 안 나지? 쳤다고 해야 되는 거야? 아니라고 해야 되는 거야? 아니, 이거 왜 처음부터 뻥을 쳤어?
난 그때도 얘를 먹었어. 왜냐면 딸기청 주는 게 너무 좋아서 막 딸기청 추가해가지고 먹거든.
아, 진짜?
딸기 폭탄을 아는 사람들은 진짜 찐 요월 팬이라고 관리자가 그러셨어. 나야. <laughs> 맛있겠다. 오늘 갑자기 잠실 와서 이걸 먹을 줄 알았겠냐고.
진짜 너무 어려워요. 너무 어려워요. 지금 완전 시험 기간 3일 전인데 오늘까지 복수전공 신청하는 거 해야 돼가지고 열심히 자소서를 좀 쓰다가 이제야 제출을 합니다. 신청을 해보겠습니다. 에? 이 뭐지? 내 얼굴 안 나올 거. 지금 1시, 1시 반 정도인데 얘는 중간고사를 안 보거든요. 근데 오늘까지 과제를 내라고 하셔가지고 열심히 과제를 했어요. 2회차 짠! 지금 이게 오늘 다 해야 되는 거거든요. 이거는 좀 이따 듣고 지금 이거 먼저 하려고. 진짜 내일 이렇게 3개 시험 보거든요. 너무 힘들어요. 오픈북 자료 이렇게 뽑았고 끝! 이거 사왔어요. 에? <laughs> 아? 아?
아니, 여기다 왜 하는데?
맛있다. 뭐?
어머? 너의 정신 상태.
뭐요?
첫 입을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, 알지?
응.
너 이제 첫 입이야, 혹시?
응.
응. 콘텐츠를 만들려면 다양한 콘텐츠를 봐야지.
그래서 이 모양 이 꼴이잖아.
무슨 말이야.
그거는 좀 별로야.
알아. 아니 근데 요즘 파파고 왜 이래요? <laughs> 아니 번역기를 이렇게 번역을 해주면 어떡하지? 이게 152장 있는데 저 지금 76번째 PPT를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진짜 밤을 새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12시 반이고요. 다 맞았어요. <laughs> 모기가 제 커피 빨아 마셔요.
한번 경험을 잘했으니까 이번엔 더
나 머리 좀 잘랐어. 아, 시험 기간에. <laughs> 먹방하러 스타벅스 온 사람. 응.
돈이 찾으려고 했는데 연어
사망. 집에 보내줘. 시험 기간에 비 오면 정말 기분이 구려요. 제 우산 귀엽죠? 저는 바보일까요? 왜 필통을 안 가져왔지?